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내년에 육 학년이 되는데 올해처럼 친한 친구들과 한 반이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떤 친구들이랑? 우리 셋이! 이상입니다. <laugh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that shade of doubt hanging round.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 시설과 이정인입니다. 도내의 신설학교나 직속기관의 감리감독 업무를 하고 있고요. 유치원이 이제 마감 들어가기 전에 어떤 식으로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현장 관계자와 같이 보면서 확인차 방문했습니다. 어, 내년도 올해와 같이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을 마련해서 저희 아이들에게 보다 좋은 학습 공간을 마련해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는 도서관에서 근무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업무가 많이 낯설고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올해에는 업무에 필요한 지식과 역량을 꾸준히 쌓아 좀 더 전문성 있는 사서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책과 학생들을 연결하는 다리가 돼서 도서관을 통해 좀 더 많은 학생들이 꿈을 꾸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이천이십사 년에 학생들의 위기대처 능력 함양을 위해서 한 명이라도 더 안전체험교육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안전체험관 활용교육뿐만 아니라 학교로 찾아가는 안전교육을 더욱더 확대하여 쉽게 학생들이 안전체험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모두의 미래, 학생 여러분, 지난 한 해도 멋지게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하고 소중한 여러분, 남이 아닌 자신만의 비전을 세우고 꿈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 응원하겠습니다. 밝아오는 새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눈부시게 빛나는 미래를 기원합니다.
제가 도교육청에 근무한 지가 십사 년 됐는데요. 나이가 칠십이 넘었는데도 어, 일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 이 년 더 하고 싶습니다.
새해 소망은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고 행복해, 행복해지길 바라며 우리 지금 고이 다니는 손녀들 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해주기 바란다. 화이팅!